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칠 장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델의 아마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알렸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나라 한가운데서 임금님께 대한 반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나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에 찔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사로잡혀서 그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에게도 말하였다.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나 예언을 하면서 밥벌이를 하시오. 다시는 베델에 나타나서 예언을 하지 마시오. 이곳은 임금님의 성소요 왕실이요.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요. 나는 집짐승을 먹이며 돌 무화과를 가꾸는 사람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던 곳에서 붙잡아 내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예언하라고 명하였소. 이제 그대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오. 그대는 나더러 이스라엘을 치는 예언을 하지 말고 이삭의 집을 치는 설교를 하지 말라고 말하였소. 그대가 바로 그런 말을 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오. 내 아내는 이 도성에서 창녀가 되고 내 아들 딸은 칼에 찔려 죽고 내 땅은 남들이 측량하여 나누어 차지하고 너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사로잡혀 제가 살던 땅에서 떠날 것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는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이 소개가 되었고, 특히 이제 육 장에서 북이스라엘을 향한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이 선포가 되었죠. 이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아모스 선지자를 비방하고 공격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제사장 아마샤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이 둘은 동시대의 사람이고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그 당시에 여로보암 이 세 때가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성했던 시기 중 하나였고, 아이러니하게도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이렇게 가장 번성했던 그 시기가 북이스라엘이 영적으로 가장 부패의 정점을 달리고 있었던 그러한 시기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보고 아모스는 이 부패로 인해서 당신들은 지금 가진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라고 회복을 촉구하며 예배를 회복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라고 말씀을 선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직접 본 메뚜기, 불의 바다, 다림줄 환상을 예시로 들면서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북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나라인데, 모든 것이 풍성하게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북이스라엘의 기득권을 차지하고 있고 위에서 통치권을 차지한 이 기득권 세력들에게 이런 예언의 선포는 굉장히 불편한, 불편한 것이죠. 굉장히 거슬리는 내용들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한데 저 사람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금 망치고 초를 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사실 여로보암 왕 때부터 북이스라엘은 여호와 신앙의 기틀을 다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지파에게 맡기신 그 제사장의 직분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좋을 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줘 버렸습니다. 그렇게 나눠줘 버리니까 그 제사장들이 왕의 비율을 맞추는데 급급합니다. 왕의 정책을 따르고 왕에게 아첨하고 왕에게 계속해서 아부하는 그런 사람들을, 사람들이 들끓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왕의 정책을 칭찬하며 왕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아부하고 있는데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 나라의 모든 것들을 폄훼하고 이 모든 제도들이, 이 모든 행태들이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보기 싫었을까요? 그래서 이들은 이 아마샤 제사장을 필두로 해서 아모스를 고발하고 모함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자, 모함하는 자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있죠. 모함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좋을 대로 왜곡을 시킵니다. 자, 십일 절에 보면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다라고 아모스가 예언했습니다. 이렇게 왕에게 고자, 고자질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보니까 이 아모스가 선동하여서 반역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고자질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모스가 언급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은요, 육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서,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나라를 일으켜, 일으켜서 너희 북이스라엘을 치겠다. 이게 만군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입니다. 이렇게 선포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한 내용을 왜곡을 시킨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은요, 이스라엘 왕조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것이지 여로보암 왕 개인에 대한 그러한 예언이 아니었었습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라를 일으켜서, 한 나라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치시겠다라고 말한 것을 여로보암 왕을 죽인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여로보암 왕 당신을 죽이고 반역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왜곡되게 보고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샤의 표현들을 보면, 보면요, 죽인다 혹은 틀림없이 이런 자극적이고 강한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강력한 폭력을 행사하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다분히 드러나는 그런 보고이죠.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렇듯 하나님의 사람을 이런 식으로 취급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아마스에게 전하는 말 그 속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진심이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자, 아모스를 일컬으면서 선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선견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선지자와는 약간 다른 단어, 어, 단어인데요. 선견자라는 것은 미래를 보는 자요. 이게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소리입니다. 당신 미래를 본다면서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예언을 하려거든 네 땅 유다로 가서 하면서 밥벌이를 해라 라고 쏘아붙이고 있죠. 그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땅에서 내가 지금 이러한 종교직으로 밥벌이를 하고 있는데 왜 침범해서 내 몫을 빼앗아 가고 있느냐, 내 몫 빼앗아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과 예언자의 삶을요, 밥벌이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의 가치를, 자신이 맡은 거룩한 성직을 밥벌이 인생으로 격하시켜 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아니라 제사장과 선지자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인데 밥 벌어먹기 위해서 왕에게 아첨하고 잘 보이려고 하는 속물로 자기 스스로를 자기 자리매김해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 아마샤가 아주 기함할 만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절초풍할 소리이죠. 베델의 성소가 하나, 임금님의 성소요 왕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델이, 베델의 제단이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의 제단이 아니라는 말이죠. 하나님보다 임금이 우선이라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 자신에게 은과 금을 지급해주고 있는 임금이 자신의 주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 아, 베델과 브엘세바와 같은 하나님의 제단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불리워지지도 않았구나, 그런 지경에 북이스라엘이 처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왜 그리 노하셨는지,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아모스에게 왜 증거하게 하셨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구절들입니다. 이런 아마샤를 향해 아모스가 다시 말씀을 선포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나는 당신이 말하는 밥벌이를 하는 예언자나 그들의 제자가 아닙니다. 내 생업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세워서 밥벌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메신저로 삼으셔서 당신들에게 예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이삭 집의 부패를 깨닫지 못하고 이런 잘못된 모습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거절하는 그대들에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빼앗으신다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아마샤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의 예언은요, 결국 살만에셀의 앗수르 군대가 이스라엘을 점령하며 그 문자 그대로 다 성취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린 민족과 개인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라 해도, 아무리 뛰어난 가문이라고 해도 그저 그것은 한때뿐이고요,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아마샤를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세우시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왕이 인정하고 세운 제사장이었고 권력과 학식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요. 축복을 선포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모스가 이스라엘의 저주를 선포할 때 끝까지 거짓된 축복을 선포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마샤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와 사역은 백성들을 현혹시킬 뿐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왜곡케 하였습니다. 어리석음 때문이었든 아니면 이기적인 마음 때문이었든 물질적인 사고 때문이었든 간에 저는 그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절대 자유롭지 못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두 제사장과 선지자를 보면서 말씀을 잘 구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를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또한 우리 스스로가 제사장이고 선택된 백성이라 일컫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참뜻을 잘 이해하고 삶에 적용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헛된 길을 가지 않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영적인 깊숙한 교제와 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한 배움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들의 예배 속에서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을 이루시고요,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베풀어주는 말씀 공부와 제자 훈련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열심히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안에서 희망을 노래하는 하나님의 귀한 선지자들, 하나님의 귀한 제사장들이 되시며 이러한 복된 하루를 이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처럼 이기적이고 세상이 우선이 되는 이런 아마샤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아모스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은 환우, 우리 교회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많은 질병, 뭐 영적인, 정신적인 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함께 공감하고 또한 아프고 고통 중에 있다면 그들과 그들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주님 앞에서 온전히 갖춰져 가고 있는지, 혹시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아모스와 같은 삶을 살지 못하고 아마샤처럼 이 세상, 이 물질, 사람에 국한된 그러한 신앙을 갖춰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항상 베푸시고 또한 우리를 기다려주고 계시는데 우리는 주님께 향한 시선을 자꾸 세상으로 돌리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께 포커스 맞춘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애써 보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 계속해서 주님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 주위에 있는 여러 많은 지체들을 돌아볼 수 있는 넉넉한 그러한 영적인 지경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위에 지병으로 또한 질병으로 어, 고통당하고 있는 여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영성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마음이 꺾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의 동행 속에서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일을 쉬는 죄를 결단코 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을 보살피는 모든 가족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정말로 오히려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기적이고 물질이 우선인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지 못하고 자꾸 세상과 물질에 눈을 돌렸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와 사랑에 반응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참다운 예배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악한 영들 침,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으로 더욱더 깊어짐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놀라운 복의 길, 구원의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과의 예배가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우리 주위에 허락해 주신 여러 많은 지체들의 아픔을 돌아볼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여러 많은 질병과 지병, 또한 여러 가지 육체적인 정신적인 관계의 문제로 오는 고통 중에 있는 많은 환우들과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넉넉한 영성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과 공감하며 그들의 아픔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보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치유의 광선이 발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영적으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순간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 땅이 구원받고 주를 알지 못했던 모든 심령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를 주님 나라 건설의 귀한 사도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배와 또한 어, 모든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위해 헌신할 것을 주님께 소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